모든 병은 세포의 손상에서 비롯된다.
지금 6강.
그렇기 때문에 해독과 재생 영양소를 공급해서 정상세포로 교정한다가 목표가 되는 거죠.
한 번씩 넣어줘야 돼. 6강.
그러니까 뇌세포든 신장세포든 간세포든 콩팥세포든 어쨌든 세포의 손상이 우리 몸에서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포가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만 해주면 되는 거죠.
힘들겠네.
그래서 공급을 해주는데 필요한 어떤 영양소를 찾고 그 영양소에 공통적으로 이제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개발하는 게 저희 연구소에서 가장 역점을 뒀던 부분들입니다. 네, 그 물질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가 있다. 되돌아간다. 그래서 이것을 리버스블하다. 이게 이제 가역적이다라는 거죠. 정상의 세포가 염증세포로 되는 것은 악화되는 거고 병이 되는 거지만 염증세포도 정상세포로 다시 되돌아갈 수가 있다. 결국에 이런 돌아가는 힘은 이 5가지의 힘에 의해서 돌아가게 되는데 소화, 해독, 혈류, 면역, 복구 이 5가지의 자연치유력에 의해서 교정이 된다. 이 교정을 시키는 영양소로는 안토시아닌, 노유파, 지방산, 엽록소, 유황, 비타민, 미네랄, 커큐민, 아미노산, 식이섬유, 소화효소, phytochemical. 여기서 phytochemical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phyto, 원래 케미칼은 화학이라는 뜻이죠. phyto는 식물 화학 성분이에요. 식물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식물 영양소, phytochemical. 천연이죠. 근데 천연 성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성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염증 세포를 정상세포로 만들 수가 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보통 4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체질이 완벽하게 바뀌는데 걸리는 시간이 4개월이다. 이게 예전에는 체질은 안 바뀐다. 한번 우리 몸이 정해지면 바뀌지 않는다. 이걸 이제 영어로는 unreversible. 이게 바뀌지 않는다는데 아니다. 바뀐다. 무엇에 의해서? 바로 이런 교정 영양소에 의해서 바뀐다. 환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환경을 바꾸면 유전자가 바뀐다. 이 유전자를 우리말로 또 체질이라고도 합니다. 예전에는 선천적으로 태어나서부터 물려받는 것이 유전자지 환경적으로는 안 된다. 요즘에는 환경에 의해서 유전자가 바뀐다. 이 학문을 epigenetics라고 합니다. Epigenetics. 이게 환경유전, 후성유전이라고 하죠. 후성유전. 그러니까 단군 신화에 보면 곰이 마늘과 쑥을 먹고 사람이 되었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유전자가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호랑이는 3일밖에 못 버텼죠. 네? 네, 왜냐하면 아무나 체질을 못 바꾼다는 거예요. 네, 쉽지 않다. 작심 3일, 대부분 90%는 작심 3일로 끝나고, 이게 한 100일 정도를, 사실 자기가 먹기 가장 싫은 음식을 먹으면서 그걸 바꾼다는 게 쉽지는 않다. 하지만 우리가 임상적으로 3개월에서 4개월이면은 혈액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체질 개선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골든타임이 4개월이에요. 4개월 동안 모든 체질을 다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는 살찌는 체질이야, 살 안 찌는 체질이야, 당뇨병에 쉽게 걸리는 체질, 이런 것들이 4개월 만에 다 아주 좋은 체질로 바꿀 수가 있다. 근데 그 바꾸는 물질을 우리가 세포교정 물질이라고 하고 이런 게 있다.